안녕하세요. 24살 고민녀입니다. 7개월째 연애 중인 2살 연상 남자친구 때문에 당황스러운 일을 겪고 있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연애 초에요. 데이트를 하던 중에 오빠, 우리 주문부터 하자. 저기요, 저희 주문할게요. 저희 라자냐랑 엔초비 파스타 주세요. 오빠, 음료는?
아, 저는 멜론 주스 주세요.
아, 손님, 저희 레스토랑에선 멜론 주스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아니, 메뉴판에 있잖아요.
어?
Watermelon!
그만, 그만!
Watermelon!
그만, 그만!
오빠. 워터멜론은 수박이잖아. 수박. 아, 참, 왜 이래.
메뉴판을 잘못 봤네. 아, 요즘 눈이 좀 잘 안 보여. <laughs>
아, 무슨 소리야.
26인데 26.
아, 저 수박 주스 주세요.
26살인데. 메뉴판이 전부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잘못 읽었다면서 뻘쭘해하는 모습이 마냥 귀여웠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오빠, 우리 일요일에 breakfast go go?
아, 설마. 설마.
Breakfast?
Breakfast? 거기 뭐 파는 가게?
아, 그치, 가게 이름일 수도 있지.
아,
맞아.
예.
응.
맛집이야 거기가?
응? 아니, 아침 먹자고. 아침.
그래, 아침 먹자고 하지 왜 그랬어.
아, 알지, 알지.
아, 뭐야.
<laughs>
아, 난 또 오빠 진짜 모르는 줄 알고 진심 놀랄 뻔.
아, 모르긴. 당연히 장난이지. <laughs>
가끔씩 예상치 못한 답변을 할 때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그냥 장난이라고 생각했어요. 친구 커플과 더블 데이트를 하던 날, 그날 전까지는 말이죠.
야, 여기 베이징 덕 진짜 맛집이에요. 제가 보증합니다.
오, 베이징 덕 좋아하세요?
예. 제가 이 베이징에 있을 때 자주 먹었거든요.
불안해. 와, 저도 베이징 놀러 가보고 싶었는데.
아, 저는 진짜
안 돼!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베이징 아니면 북경으로 좀 가보고 싶어요.
하지 마.
네.
예? 아, <laughs> 아, 예.
오빠, 장난 좀 그만 쳐. 북경이 베이징이잖아. 왜 이래, 미쳤어?
아, 알지. <laughs> 개그야, 개그. 베이징 개그. <laughs>
순간 싸해진 분위기를 수습해보려고 했지만 친구 커플도 당황한 남자친구의 표정을 눈치챈 거지 다급하게 막 대화 주제를 전환하더라고요. 문제는요, 이러한 남자친구의 아슬아슬한 언행이 친구 커플과 만든 단톡방에서도 계속됐다는 겁니다.
아, 그럼 말도 많은가 봐.
왜 만들었어?
제발 속지 마.
왜?
그냥 좀 둘이 만나.
말도 많은가 봐. 어.
소연아, 경준 오빠, 우리 언제 볼까? 내일 저녁 어때?
다음 주는 어때? 나 내일까지 퇴근하고 웹소설 좀 써야 할 것 같아서.
안돼, 웹소설, 웹소설.
오, 소연이 웹소설 써?
아, 가만히나 있지.
제목이 뭔데?
제목은 연참의 세계라고 그냥 가제로 썼어요. 예. 가제로 썼어요. 예. 나중에 1화 업로드하면 링크 보내드릴게요.
헐. 아, 가제?
가재인 거야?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뭐 어디서 어떻게 된 거야?
그럼 그 주인공이 인간이 아니라 가재들이야?
예.
인간이 아니라 가재들이야?
아, 뭐야 이게?
우와, 완전 핵꿀잼. 나도 어릴 때 시골에서 자라가서 가재 많이 잡았거든.
제가 그 말한 가제는 그 가제 그거 말고요.
가재들이야?
그 임시 제목 가제 말한 거예요. <laughs> 재밌으시다.
<laughs> 장난이야.
제가 잠시 톡을 못 본 사이 남자친구의 예상치 못한 상식 수준에 당황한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조심스럽게 너 남자친구 교포야? 라고 묻는데 정말 차라리 교포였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오빠, 헷갈리는 게 있으면 말하기 전에 나한테 물어봐도 돼요.
아, 오빠가 너한테 물어보긴 뭘 물어봐. 아, 농담 좀 한 거라니까.
농담 같은데?
아, 겉으로만 그래 보이는 거지. 나 책 많이 읽어. 아, 겉으로만 그래 보이는 거지. 나 책 많이 읽어.
거스러나?
겉이 아니고 겉이야.
알아. 자동 완성 오타야.
아, 오빠가 자꾸 그런 거 틀리면 다른 사람들이 오해해.
다른 사람 보기 창피하다는 거야? 아, 알았어. 앞으로 농담 안 하면 되잖아. 아, 너야말로 똑똑한 척 가르치려고 들지 말라고. 아, 너야말로 똑똑한 척 가르치려고 들지 말라고.
아, 똑똑한 척이라니? 아, 난 오빠가 사회생활 하다가 창피당할까 봐 그런 거야. 오빠 생각해서. 말로만 책 본다고 하지 말고 유튜브랑 TV 볼 시간에 진심으로 책 좀 읽어. 평소엔 참 귀엽고 사랑스러운 사람인데 정말 가끔 불편할 정도로 상식이 부족한 모습을 보면 가슴이 답답한 게 너무 고민입니다.
자, 워터멜론, 베이징, 북경, 가재 등등 웃기려고 장난친 거라는 남자친구의 말.
빵 터졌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솔직히 베이징 북경은 진짜 괜찮아요. 왜냐면은 상하이는 영어식 발음이고 상해는 한문식 발음이잖아.
그럼. 아, 모를 수 있어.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나라 이름 헷갈리는 거? 뭐 수도 모르는 거 그럴 수 있어.
워터멜론도 만약에
네.
모를 수도 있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마음을 넓게 보자면 감 알아요? 감? 영어로 뭔지?
그러니까.
예? 몰라요. 왜냐하면 감이 아니
기움 아니에요? 기움.
귀여움.
퍼시먼인데 왜냐하면 외국에서 감을 안 먹어요.
맞아. 몰라. 안 먹어서.
그래서 뭐 거기까지는 그래. 근데 가재가 <laughs> 아 조금
저는 그래서 제가 하려고 했던 얘기가 가재가 약간 꽂힌 거야. 요거 그거 보셨어요? 추후 공고?
어.
추후에 공고하겠습니다. 이거를 어느 고등학교, 어느 공고냐고.
아, 부산 공고인 줄 알았구나.
그런 식으로 추후 공고를.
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틀렸을 때의 남자친구의 태도가 저는
태도? 북경이 베이징이잖아.
아, 알지. <laughs> 개그야, 개그.
그 임시제목 가제 말한 거예요. <laughs>
아, 장난이야.
얘기할 때마다 아, 무슨 소리야, 내가 몰랐을 것 같아. 뭐 이렇게
발끈.
가장 문제는 뭔지 알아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이 친구는 모르는데 자꾸
아는 척해.
까불어, 까불어.
까불어.
아는 척해.
오빠 제일 싫어하는 거.
그래서 문제. 그래서 싫은 거야.
까부는 거.
태도는 두 번째 문제 같아요. 저도 이제 기자로 오래 생활하면서 내 딴에는 완벽하게 딱 맞는 글이라고 써냈는데 교정팀에 들어갔다 나오면 온통 딸기밭이에요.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잘 보냈다고 하는 문장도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재와 가재를 모른다는 건
진심으로 모래 모래 헷갈리는 사람도 있고요.
아, 그건 좀.
냄새라는 거 못 쓰는 사람 많아.
아이, 무슨.
진짜 많아요. 냄새할 때 어휘로 쓰는 사람 많아요.
아!
많아.
그러니까 맞춤법은 저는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하나는 모두가 헷갈리는 맞춤법이 하나 있고 그 사람의 지적 수준을 조금은 가늠할 수 있는 맞춤법이 있는데 가재는 이건 후자라는 거죠.
그렇죠. 후자라는 거죠. 예.
헷갈리면 안 되는 아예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아, 박사님 화 많이 났어요, 지금.
근데 또 하나는 이럴 수 있어요.
그만 헷갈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뭐뭐 됐어요 할 때 5, 2로 온 거예요. 5, 2.
고쳐주고 싶어요, 그런 것까지?
왔어. 오면은 누구누구야. 이 세상에 되시란 글자는 없어. 그냥 이렇게 보내요. 그러면 크크크크크 적어
주우재스럽다.
됐다, 됐어, 너도 참.
놓을게요 이러고.
잘못됐다.
이렇게 오는 거야. 됐거든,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제게 지적을 받고 자존심이 상한 남자친구는 그날 이후 불행인지 다행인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공부하나 보다. 공부하나 보다.
아, 아니 안 설치나 보다.
어.
아, 출근 가기 싫다. 누워서 돈 버는 일 없나?
그런 일이 어딨어. 그 말은 진짜 어불성설이다. 어불성설이다.
가자가 낫다.
그냥 설치는 DNA를 갖고 태어났네.
어불성설 알지?
에?
알지를 왜 물어봐?
어? 아, 왜 몰라? 당연히 알지.
정확히 무슨 뜻인데?
어우, 설쳐, 설쳐.
아, 퀴즈 내는 거 너무 싫어.
아,
아, 그냥 말이 앞뒤가 안 맞다는 뜻이잖아.
정확히는 말이 사리에 맞지 아니함, 이 뜻이야.
어우, 나대.
사전 보나 봐.
아, 그렇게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어딨어. 아, 대충 뜻 맞고 그럼 쓰는 거지.
아이, 우리 혜정이 앞으로는 책 좀 많이 읽고 일진월보하자.
썼어.
뭐 하는 거야?
괄호치고, 괄호치고.
일진월보, 나날이 발전한다는 뜻.
잘 쓰지도 않는 걸 갖고 와서.
아, 갑자기 사자성어를 써가면서 아는 체를 하는 겁니다. 아, 제가 당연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아휴, 그래도 이 정도는 애교로 봐줄만 했어요. 몇 달 후에 저희 엄마에게 남자친구를 처음 소개를 왜 써?
아,
소개한 날이었습니다.
벌써 힘든 상황이다.
아유, 진짜.
아이고, 우리 딸 남자친구 덕분에 좋은 식당도 와보고, 아유, 영광이네.
메인 디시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 가니쉬도 잘 나왔고요. 가니쉬도 잘 나왔고요. 맛있게 드세요.
가만히 있어, 이씨.
간식? 간식? 간식?
가니쉬요.
응?
스테이크랑 곁들여 먹는 야채들이요.
오빤? 엄마 당황하게. 아, 무슨 그런 어려운 말을 쓰고 그래.
어머니, 혹시 유튜브랑 TV 많이 보세요?
아,
그거보단 책을 읽으셔야 해요.
복수하는 거야.
와,
진짜 지긋지긋.
지금
유튜브 TV 볼 시간에 진심으로 책 좀 읽어.
복수하는 거야.
와, 미쳤네.
진짜 지긋지긋.
혜정이한테 링크 하나 보낼 테니까 이거 꼭 해보세요.
뭘 보낸다고?
미쳐 돌았네 그냥.
그 자리에서 남자친구가 제게 보낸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두뇌력 자가진단.
아, 저런 게 있어?
그걸 엄마 보고 해보라고? 저걸? 미친 거 아니야?
남자친구에게 무시를 당한 엄마는 내색은 안 하셨지만 속이 많이 상하신 것 같았습니다. 남자친구도 자기가 큰 실수를 한 것 같다며 며칠 후 저희 집으로 선물을 사왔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유, 어서 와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선물 좀 사오느라 늦었어요.
선물? 아유, 빈손으로 오지 뭘 그 이런 거를. 아유, 참, 아, 이게 뭔데?
혜정이랑 어머니 두 분 다 좀 보시라고요.
응.
남자친구가 테이블에 꺼내놓은 책의 정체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책을 사왔어?
아, 진짜 씨.
아, 진짜.
어떡하면 좋냐? 아, 진짜 씨.
아, 진짜.
어떡하면 좋냐?
그냥 매기는 거잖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요. 요즘은 상식 부족하면 사회생활 하다가 창피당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뭐? 아, 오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위어, 위어, 위어.
혜정아, 저번에 네가 나한테 한 말이잖아. 저번에 네가 나한테 한 말이잖아. 아니, 우리 어머니도 혜정이도 이제부터 알아가시면 돼요. 항무지경. 배움에는 끝이 없잖아요.
진짜 요지경이다. 선물로 일반 상식책을 사온 남자친구. 이거 엄마랑 저를 대놓고 무시하는 행동 아닌가요? 아, 그 순간이 제게는 남자친구가 제일 무식해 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laughs> 이런 걸로 정 떨어지는 제가 나쁜 걸까요? 이 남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고민녀 어머니한테 문해력 테스트 권한 남자친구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뭐 이해할 필요도 없고 그냥 매기는 거죠. 자기가 이때까지 당했던 걸 엄마랑 같이 한번 당해봐라.
복수극.
복수죠, 복수.
어떻게 보면 사회성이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의 엄마한테 이러면 안 된다는 거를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좀 재밌는 포인트는 뭐냐면요. 되게 쉬운 것 때문에 지적질을 당했어요. 어떻게 보면. 쉬운 걸 틀렸을 때 이 친구가 들고 나온 것은 가니쉬. 이거 뭐 스펠링은 알까요?
사자성어.
일진월보? 나 사실 한자 되게 좋아하지만 처음 봤어요. 저 사자성어는.
나도.
일진월보 뭐.
자주 쓰지도 않는, 그러니까 쉬운데 자주 쓰진 않는 사자성어인데 그거를 가지고 들이밀었다. 이게 좀 괘씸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모를 만한 걸 찾은 거지.
여기 지금 남자친구처럼 사자성어, 영어 이렇게 섞어 쓰면서 유식한 척하는 사람 본 적 많죠?
너무 많지 않아요?
많죠.
아, 내 여동생이 자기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뭐 또 한 번 하겠습니다.
매주, 매주.
중학교 때 미국 가가지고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왔어요. 근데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영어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빠로서 교육을 했죠. 네가 나랑 얘기할 때 어떤 단어를 섞어서 뭐 헛소리하고 이러면 나는 너랑 대화할 수 없다.
그래서 잘 연락을 안 하는구나, 동생이.
또
<laughs>
한국에서 사람들이 있는 데서 불필요한 영어는 안 쓰더라고요.
약간 필요할 때는 영어를 골라 쓰는 것도 능력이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그렇게 연인 간의 대화에 영어를 굳이 써야 하는가라는 생각은 드는데 가끔 그래도 사자성어는 좀 다르지 않나.
일상 대화에서.
저는 사실 데이트 때 사자성어를 좀 <laughs> 즐겨 쓰기 때문에.
썼어요?
진상이야.
뭐야, 에이.
진상이다, 진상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었네. 가까운 데 있었어. 늘
너무하네.
아, 그래도
정은 가까운 데 있다고.
진짜 나 한자 40점.
제가 사자성어를 썼을 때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남자를 만났어요. 그런 문제 없잖아요.
아.
잠시만요. 제가 아는 저기 사자성어 하나만 해도 될까요?
최종 참견. 최종 참견. 가시죠. 예.
와, 재밌었다.
잘했다.
상식이 부족하단 말에 자존심이 상해서 유식한 척하기 시작한 남자친구에게요. 갈등하고 있는 고민녀에게 최종 참견 부탁드릴게요.
본인의 무식함을 이제 지적당했을 때 괜찮은 사람이다 하는 사람은 그걸 인정하고 고칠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보다 복수해야지라는 생각이 먼저 든다는 것은 저는 그 생각 회로가 그렇게 돈다는 것 자체도 무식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그 자체가. 뭐 유식해져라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것 정도는 습득을 하고 사회생활을 좀 인간 그 관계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유식한 사람까지는 아니지만 덜 무식한 사람 만나세요.
이 사람은 유식과 무식의 문제가 아니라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입니다. 말과 혹은 글 속에 담겨져 있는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뭐 대화가 안 되는데 어떻게 연인이 성립이 되겠어요. 저는 나보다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을 만나라 이런 뜻이 아니라 그래도 기본은 돼 있는 사람, 대화가 통하는 사람을 만나셨으면 좋겠다. 본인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전 남자친구 마음속에 딱 한 문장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그래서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죠. 살아가는 방식은 다 자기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는 또 어떤 사람 만나게 될지 모르지만 자기가 좀 자기의 관계는 탁탁 정리하고 그 힘을 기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지. 난 책 선물이 이렇게 모욕적일 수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네요, 솔직히.
그니까 그렇네.
어이없어.
공부하십시오, 스스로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뭐 여자친구의 어머니, 남자친구의 어머니 얼마나 어려운 존재입니까? 그 찾아가서 하는 행동 보세요. 이거는 그냥 복수심에 뭐 완전 신이 났어 지금. 저는 무식보다는 가족을 무시하는 행동이 너무 무서워요. 앞으로 또 어떤 걸 지적했을 때 이제 엄마? 아니요, 아버지, 가족 모든 사람을 쫓아가서 복수를 할걸요? 이걸 왜 봐야 됩니까? 깨끗하게 빨리 헤어져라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철도 안 났고 인성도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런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분하고 나중에 결혼해서 자녀를 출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이 아이가 이런 성격을 갖고 있다. 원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KBS Joy.